생리 끝나고 나서 오는 거는 대부분 진짜 질염은 아니에요. 생리 끝나고 이제 생리할 때 계속 생리대를 하잖아요. 생리대를 하고 나면은 그게 이제 접촉성 피부염이 생기는 거예요. 애기들 기저귀 발진처럼. 그런데 그 접촉성 피부염이 너무 밤에 잘 때 막 신경 쓰이게 간지럽고 밑이 따갑고 하니까 확실히 염증이 생긴 느낌이에요. 내 질환에 염증이 생겼으니까 질염이구나 이렇게 얘기를 생각을 하는데, 실제로 그게 정말 균이 있거나 이런 거보다는 그 접촉성 피부염 때문에 그런 거라서 사실은 생리대 알러지가 생각보다 꽤 많아요. 생리만 하고 나면은 그 질염이 생기는 게. 그래서 생리대를 바꾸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, 그래서 찾아보고 찾아봤는데 저희는 그 끝을 생리 팬티로 정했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어떤 생리 팬티를 사가지고 그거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<laughs> 5개를 사가지고 그걸 입으면은 이제 하루 종일 그냥 생활을 하는 거예요. 그것만 입고 갈아입지 않고요. 그게 통풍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생리 양이 좀 적으면은 그냥 이불, 요 애기들 그 소변 싸지 말라고 방수요 같은 게 있어요. 침대 전체 다 깔아놓고 양이 적을 때는 우리 왜 양이 좀 적어도 오버나이트 하잖아요. 오버나이트 팬티를 입다든지. 그럼 그게 통풍이 전혀 안 돼서 밑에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밑이 버린다고 하더라도 그냥 두꺼운 바지 잠옷 같은 거 하나 입고 팬티 입지 말고 바지 잠옷 같은 거 입고 그런 방수요를 깔아놓고 자는 게 훨씬 내 밑에는 좋습니다. 그것만 잘 해도 나를 괴롭히던 그런 질염이나 이런 증상들이 많이 좋아질 수 있어요.